막믈례입니다. 자, 오늘도 또 핑크핑크한 음, 막걸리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매화를 시작으로 벚꽃이 쫙 피는 시기이기 때문에 어, 시기에 맞춰서 또 핑크핑크한 막걸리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오늘 소개할 막걸리는 음, 겨울나기라는 막걸리입니다. 겨울나기. 한정판으로 나온 그런 막걸리입니다. 날씨양조라는 곳에서 만들었거든요. 제가 예전에 어, 봄비라는 막걸리 한번 소개한 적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만들었습니다. 여기 이 날씨양조 막걸리들의 특징은 뭐냐면 과일을 잘 사용한다는 겁니다. 깔끔하고 상큼한, 새콤하고 상큼한 과일의 그런 맛을 잘 이 막걸리에 에, 스며들게 해서 만든 뭐 그런 이제 장점을 가지고 있는데, 단점이라고 한다고 하면 비쌉니다. 비싸요. 이것도 지금 삼백오십, 아무리 겨울 한정판이라고 하지만 요 삼백오십 한 병이 이만 원입니다. 거부감 없이 받아들이기는 가격이 조금 비싸다고 어, 할 수 있어요. 음. 뭐 그렇습니다. 어, 출시한 지는 당연히 얼마 안 됐어요. 한정판, 올 겨울에 한정판으로 만들고 한 번 만들어서 나올 때마다 한 이백 병 정도 한정 수량으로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지금 이 차째인가 그렇습니다. 근데 총 삼 차인가? 뭐 이렇게까지밖에 안 한다고 해요. 자, 뭐 여기까지 하고 이거는 제가 긴 설명 없이 빨리 신상으로 좀 넘어가도록 할게요. 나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고, 음, 뭐, 뭐, 뭐가 없어요. 맛으로 빨리 설명을 해드리는 게 가장 확실한 정보를 드릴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신상을 바로 좀 털어볼게요. 제품명은 겨울나기입니다. 식품명은 탁주고 유통기한은 제조일로부터 삼 개월이에요. 삼 개월인데 현재 얘는 제조한 지 일주일 지났습니다. 딱 칠 일 지났어요. 업소명 및 소재지는 날씨양조 서울시 영등포구 도림로에 위치하고 있고, 원재료를 보면 이제 중요해요. 어, 쌀, 찹쌀, 누룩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막걸리 만드는 기본 재료만 딱 들어갔어요. 다른 감미료가 전혀 들어가지 않고, 거기에 날씨 양조만의 과일을 녹여내는 방법, 딸기가 들어갔고 바나나가 들어갔고 레몬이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들어갔고, 그 다음에 뭐가 필요하겠어요? 물이 필요하죠. 정제수 이렇게 들어가고 다른 재료는 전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가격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가 이거 전통주 소매점에서 구입했는데 이만 원 주고 샀습니다. 저도 삼백오십에 이만 원이면 제가 먹어본 것 중에서는 거의 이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가격인 것 같아요. 자, 아, 요게 어우, 갑자기 김이 팍 새는 느낌이 좀 드는데, 이걸 딱 열었을 때 좀 헐거웠어요. 꽉 닫혀 있지 않았습니다. 병입을 한 다음에도 발효되는 과정, 그 안에서 이제 넘칠 수 있는 거를 미연에 방지하는 차원인지는 모르겠는데, 이거 누가 먹다 닫아놓은 것처럼 굉장히 헐겁게 돼 있었습니다. 아주 맑지는 않아요. 병이 투명하기 때문에 다 보이거든요. 어, 입자들도 살짝살짝 붙어 있는 게 있고, 아무래도 막걸리다 보니까 어, 맑은 술은 아닙니다. 약간 딸기 우유처럼 약간 좀 농도가 있어 보이는, 어, 좀 탁한 느낌이 드는 그런, 어, 비주얼이에요. 그리고 색깔은 진짜 거의 딸기 우유와 비슷할 정도의 어떤 색이에요. 거의 비주얼상으로는. 겉보기에는 딸기 우유 같은 느낌이고, 냄새는 거기에 생과일, 딸기 생과일 주스 같은 향이 살짝 풍기는 뭐 그런, 어, 비주얼과 냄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엄매 엄매 엄매. 딱 먹자마자 굉장히 시큼합니다. 시큼한 맛이 싹 들어와요. 음, 막걸리라는 생각은 들지 않아요. 전혀. 지금까지도 지금 제가 이걸 막걸리를 먹고 있다는 생각은 들지 않습니다. 굉장히 시큼한 어떤 과일, 주스, 음료 뭐 그런 거를 먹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먼저 신맛이 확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쓴맛이 납니다. 시큼한 맛이 한 팔십 퍼센트 있고, 약간 텁텁하면서 씁쓸한 맛이 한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에서 한 삼십 퍼센트 정도, 한 칠 대 삼 정도. 딸기의 향과 맛은 제일 처음에 시큼하게 확 들어옵니다. 음. 그 다음에 바나나는요, 사전 정보가 있었기 때문에 바나나를 찾을 수가 있는 거지, 그냥 맛봤을 때는 사실 바나나? 이거는 쉽게 찾을 수는 없어요. 생각을 하고 먹으면 안 익은 바나나 있지 않습니까? 약간 텁텁하면서도 담백한 듯한 그런 바나나 맛이 살짝 느껴지는 정도예요. 음. 그리고 끝에 느껴지는 이 시큼하면서도 씁쓸한 맛, 요게 이제 레몬의 맛이겠죠. 음. 이거는요, 어떤 이제 식사 자리에서 식전주 아니면 이제 에피타이저 같은 거하고 가볍게, 에, 처음에 조금 입맛 돋구게 먹으면은 좋을 것 같은 그런, 음, 막걸리입니다. 신맛은요, 이 정도면 거의 사 점 오.
정도의 신맛, 굉장히 신맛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설명할 때도 단맛 얘기를 한 번도 안 했잖아요. 단맛은 느낄 틈이 없어요. 기본적인 단맛, 신맛을 더 북돋아주는 기본적인 단맛이 저는 일 정도 음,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실제로 그냥 딱 먹었을 때 단맛은 없다고 생각할 정도로 거의 안 느껴집니다. 음. 그리고 탄산은 약간 좀 혀를 건드려주는, 입안 전체, 특히 혀 쪽을 건드려주는 좀 찌르르함이 있습니다. 찌르르함. 아직 탄산까지는 못 된 것 같은 어떤 찌르르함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안 주진 않겠습니다. 한 영 점 오 정도. 탄산 틱한 찌르르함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영 점 오를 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바디감은 한 이 점 오? 음. 이게 만약에 어떤 질감에서 오는 어떤 농도감이라든가 탁도 같은 것도 더 높았으면은 거의 한 사 정도까지도 줄 수 있었을 텐데, 그런 쪽으로는 오히려 조금 가볍습니다. 그래서 먹기가 조금 좀 편한 것 같아요. 음. 이거는 사실 근데 저는 막걸리만 여기 한 잔으로 먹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러기에는 너무 신맛이나 이런 것들이 좀 자극적이긴 합니다. 저는 오늘 육사시미 몇 점을 살짝 준비를 해가지고 어, 그거 한 두어 점 먹으면서 요 한 잔을 좀 더 곁들여 먹어보도록 어, 그렇게 할게요. 자, 그럼 세팅하는 동안 잠깐만 좀 기다려주세요. 동네 재래시장 가서 정육점에서 떠왔어요. 조금 때깔이 고급스럽진 않지만 그래도 이제 간단하게 이렇게 한잔 하기에는 음, 딱 좋은 것 같습니다. 비싸지도 않고. 음, 확실히 계속 먹을수록 신맛, 그 다음에 끝에 오는 쓴맛, 요 두 가지가 이게 지배적입니다. 다른 맛들은 점점 사라지는 것 같아요. 신 딸기와 시고 쓴 레몬의 끝맛, 요렇게 두 개로 딱 정리가 되는 것 같아요. 음. 굉장히 슴슴하잖아요. 딱 좋은 것 같아요. 식전주 에피타이저로. 음. 여기에 이번에는 고추냉이 살짝. 음.
음. 혼자 이렇게 에피타이저 메인 디시 먹을 일은 사실 많지 않잖아요. 한 두 명, 최소한 세 명 먹을 일이 많을 텐데, 그거 이제 삼백오십이니까 한 잔씩 이렇게 딱 따라 가지고 식전 에피타이저라 먹으면은 딱 좋을 것 같습니다. 딱. 음, 요런 육사시미도 한 두 점 정도씩 개인당 그렇게 해서 입맛을 싹 돋궈주게 먹으면 아주 좋지 않을까. 특별한 날 먹어야겠죠. 그렇게 셋이서 한 잔씩 먹으면 끝이니까. 요거 삼백오십이 이만 원이니까 아마 올해 인기가 좀 있었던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겨울이면은 또 내년 겨울에도 한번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 국순당에서 첫술 햅쌀 가지고 만든 게 이제 매년 나오듯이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음. 솔직히 제 입맛으로 강추까지는 아닙니다. 독특함으로는 조금 살짝 살포시 추천을 조금 해보는 그런 막걸리입니다. 하지만 어, 제가 추천하는 카테고리까지는 넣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그럼 오늘 날씨양조의 한정판 막걸리 겨울나기에 대한 음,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저는 또 새로운 막걸리를 가지고 빠른 시간 안에 찾아뵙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상 오늘도 막믈례였습니다.